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라남도 나주시 세지면 오봉리 육백구십일 다시 일 번지 토지 오백구십팔 제곱미터 백팔십 점 구 평, 건물 백칠십오 점 칠 제곱미터 오십구 점 이 평 주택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단층주택 칠십칠 점 오팔 제곱미터 이십삼 점 사칠 평, 조적조 평슬라브 지붕, 사용승인 천구백구십칠 년 공구월입니다. 다용도실 십오 점 육 제곱미터 사 점 칠이 평, 조적조 슬레이트 지붕, 제시외 건물로 매각 포함 진행 중입니다. 창고 이십일 점 칠 제곱미터 육 점 오육 평, 판넬조 판넬 지붕, 제시외 건물로 매각 포함 진행 중입니다. 작업장 칠십팔 점 팔 제곱미터 이십삼 점 팔사 평, 판넬조 판넬 지붕으로 제시외 건물로 매각 포함 진행 중입니다. 제시외 건물 포함 일괄 매각으로 총 면적 백십팔 점 이 제곱미터 삼십오 점 칠육 평 전부 진행 중입니다. 하나 빼먹었네요. 화장실 이 점 일 제곱미터 영 점 육 평, 판넬조 판넬 지붕, 제시외 건물로 매각 포함 진행 중입니다. 개황도를 보시면 서측으로 삼 미터 국유지 도로접, 북측으로 삼 미터 도로접입니다. 건물의 위치 및 형태 등은 실측에 의한 것으로 현황과 다소 상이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보시면 계획관리지역이나 자연취락지구를 따라가며 백 평당 육십 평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적도와 위성사진을 같이 확인하시겠습니다. 반월마을 내에 위치하며 주위는 농가주택, 답 등이 소재한 농촌지대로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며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합니다. 세지 면사무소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, 차로는 약 삼 분 거리에 있으며 편의시설은 이곳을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광주에서 직선거리 약 이십사 킬로미터, 차로는 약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
주택은 낙찰 후 별도로 명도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. 적정한 이사비 등 협의가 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과도한 이사비 또는 절대 못 나간다고 버티는 경우 인도명령 및 강제집행을 실시하여야 하며 저희가 전부 진행해 드립니다. 전라남도 나주시 세지면 오봉리 육백구십일 다시 일 번지 토지 오백구십팔 제곱미터 백팔 점 구 평, 건물 백구십오 점 칠 제곱미터 오십구 점 이 평, 감정가 육천오백이십사만 칠천 원, 입찰기일 이천이십 년 공사월 이십칠일입니다.